공유받은 설계 파일 열어보니 또 링크가 깨져 있네요. 이걸 또 다 재설정해야 할까요? 아니면 재작성을 눌러야 할까요? Corridor를 재작성하고 그립을 움직이면 이렇게 corridor가 깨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물론 이렇게 경로를 지정하라고 알려주죠. 하지만 결국 또 번거로운 수작업의 반복입니다. 이 반복 작업 이제 정말 끝낼 수 있습니다. 바로 Autodesk Docs에 라이브러리 폴더를 만드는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PKT 파일들을 Docs 한 곳에 모아주세요. 이곳이 우리 회사의 공식 라이브러리가 됩니다. 이제 Civil 쓰리디에서 이 라이브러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이름으로 새 팔레트 탭을 만듭니다. 횡단 구성 요소 가져오기를 실행해서 Docs에 업로드된 PKT 파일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팔레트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설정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평소처럼 작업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corridor 모델링이 완성되었습니다. 겉보기엔 똑같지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소스 경로가 Autodesk Docs로 잡혀 있습니다. 이제 이 협업 파일을 Docs에 업로드 해볼까요? 이 업로드 하나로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다음 작업자를 위한 완벽한 준비가 끝난 거죠. 더 이상 번거롭게 PKT 파일 따로 챙길 필요 없어요. 진정한 Civil 쓰리디 협업이 지금 시작됩니다. 그럼 다른 팀원이 이 파일을 열면 어떻게 될까요? Autodesk Project로 Docs 폴더에 직접 접속해서 방금 올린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링크, 모델링 깨짐이 없네요. 누가 열어도 언제나 결과는 동일합니다. Autodesk Docs와 함께라면 Civil 쓰리디도 진짜 협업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슬기로운 Civil 쓰리디 협업 생활입니다.